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천수답의 새벽 묵상입니다. 디모데전서 5장을 목사와 인센티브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바울 사도는 디모데에게 디모데전서 5장에서 목회의 실제적인 몇 가지 문제를 다루어주고 있습니다. 교회 안의 과부들의 문제와 목회자와 교육자로서의 신자들에 대한 태도, 그리고 택함을 입은 장로님들과의 관계 문제를 다루고 있지요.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초대교회는 장로와 목회자의 구분이 없었습니다. 장로가 목사였고 목사가 장로였지요. 지금도 장로들은 목양자와 행정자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교회가 장로의 원 기능을 잘 깨달아서 성경적인 장로의 역할과 기능을 할 수 있도록 회복시킨다면 교회는 큰 유익을 얻게 될 것입니다. 장로의 본질적 역할과 기능을 바로 세움으로써 교회가 크게 달라진 실례가 부산에 있는 할렐루야 교회입니다. 최홍준 목사는 장로 걸림돌인가 디딤돌인가라는 책을 썼습니다. 이 책에서 최 목사는 장로가 그 본질적인 기능과 역할을 잘 감당하지 못할 때에 그는 교회의 걸림돌이 되고 바르게 수행한다면 교회의 디딤돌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오래된 전통적인 교회에 부임하여 그는 장로들을 목양장로로 세움으로 변화가 없던 교회를 완전히 다르게 만들었습니다. 교회는 크게 부흥하였고 한국교회에 주목받는 교회가 되었지요. 목회자의 기능과 역할도 마찬가지입니다. 현대에서는 장로와 목회자가 구분되어서 목회자는 전적으로 목양에만 전념함으로 교회로부터 생활을 지원받는 그런 장로가 되었지요. 바울 당시에도 이런 목회자, 즉 장로의 예우 문제가 언급되고 있다는 것은 참 신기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디모데전서 5장 17절과 18절에 잘 다스리는 장로들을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성경에 일렀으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물론 여기서 말하는 삯이란 그 사람이 교회를 섬기는 데 필요한 생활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목회자의 생활비는 어느 정도면 좋을까요? 물론 사람과 교회마다 그 기준이 다를 수 있겠지만 목회자가 지나치게 가난하여 성도들에게 부담이 되거나 지나치게 부유하여 성도들에게 위화감을 조장하는 그것은 본 성경이 목적하는 바가 아닐 것입니다. 간혹 목회자들에게 열심을 내게 할 요량으로 인센티브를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목사에게 동기를 불어넣는 방편으로 돈을 사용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방법은 없지요. 그것은 가장 질낮고 결과도 기대할 수 없는 하수 중에 하수입니다. 만일 그것을 시행한다면 소명을 따라서 일하는 목회자들은 순식간에 삯꾼으로 전락되고 마는 것이지요. 모든 교회의 형편과 사정이 달라서 일률적으로 똑같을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목회를 하는 사람들에게 생활이 될 수 있도록 제도적 장치를 마련하는 것은 참으로 필요한 것이며 대형 교회라고 지나치게 목회자의 생활이 부유하게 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간혹 대형교회 목회자들의 사례비 기사를 볼 때면 눈살이 찌푸려질 때도 있습니다. 수억의 연봉에 최고급 승용차를 타고 자녀들 유학비니 판공비를 물쓰듯이 썼다는 말을 들을 때면 과연 그 사람이 목회자가 맞을까 하는 의구심이 듭니다. 성경에는 달란트의 비유가 나오기도 하지만 그것은 사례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에게 맡겨진 역할과 업무라고 봐야 하지요. 능력이 되는 사람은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히려 사례에 대한 비유는 포도원에 관한 비유라고 봐야 하지요. 비유에서 주인은 일을 많이 한 사람이나 적게 한 사람이나 똑같이 대우하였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사도의 권면처럼 22절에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내 자신을 지켜 정결케 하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정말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소명자인가를 잘 구별하라는 것이지요. 목회는 결코 밥벌이의 수단이 될 수 없습니다. 세상에서 할 게 없어서 목회나 하자고 생각하여 이 일을 시작했다면, 그리고 좀 더 받을 수 있는 삭시 내 목회 의지를 더 북돋을 수 있다고 여겨진다면 지금이라도 그 직분을 벗는 것이 나을 것입니다. 사람마다 5달란트 받은 사람과 2달란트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일을 좀 더 잘할 수도 있고 좀 더 못할 수도 있지요. 그것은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정말 교회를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이 목회의 길을 가는 것은 그 자신이나 교회에 있어서 가장 큰 비극이 아닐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못나고 부족한 사람이 이 거룩한 직분에 불러주셔서 참 감사드립니다. 실패한 베드로를 불러 다시 세우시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셨습니다. 오직 그 한 가지 조건으로 그를 다시 세우신 주님의 뜻을 배웁니다. 사랑은 역사하는 힘이 있습니다. 제게 부족한 것이 능력인지 사랑인지를 구분하게 하시고 주님의 교회와 영혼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다시 한번 거듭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